아, 이거는 네, 전세만 놔도 플러스 P 되는 매물이라서 특별히 한번 쟁여놔 봤습니다. 이건 공시가 1억 미만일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공시가 확인하는 부분 네이버 부동산 가면 요즘에 편하게 되니까 네이버 부동산 가서 아무거나 찍고 공시가격 누르시면 돼요. 그냥 아무거나 눌러도 다 1억 미만인 거 보이시죠? 1억 미만이면 이제 마음이 편해. <laughs> 취등록세 1.1%라는 생각에 네, 마음이 편합니다. 13.2%씩 내면서 투자하기 너무 아깝잖아요. 네, 수익률 10% 보기 얼마나 어려운데, 이거는 뭐 한 1억 2천에 받으면 전세를 그냥 1억 2천에 놓을 수 있는 뭐 그런 매물이에요. 아니면 뭐 월세 놓으셔도 되고, 돈 많으신 분은. 여기 전세 한번 볼까요? 어우, 1억 5천. 장난 아니네요. 네, 완전 플러스 P 되네요. 그러면 얼마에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? 1억 5천, 전세가 1억 5천이면 <laughs> 각 잡고 봐야겠는데? 임차인 없고, 예, 없습니다. 아, 이거는 사는 순간 전세만 놔도 돈이 남아요. 좋죠. 괜찮은데요. 네, 그 투자 매물 보셨던 분들은, 네, 이거 강추합니다. 강추. 완전 강추. 그럼 얘가 뭔데 이렇게 전세가가 비싸냐 생각할 수 있잖아요. 네, 전세가가 비싼 이유가 있어요. 네이버 지도 여기죠. 중리동. 보시면 이게 다 산업단지예요. 전부 다 산업단지예요. 파란색. 파란색 근처에 있으면 좋습니다. 네, 이게 산업단지가 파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중공업지역 뭐 이런 거거든요. 공업지역. 공업지역 바로 붙어있는 직주초근접! <laughs> 농심 아시죠? 농심. 네, 농심 안성탕면 나오잖아요. 안성탕면. 그 안성이에요. 네, 농심 공장이 뭐 여기 있어요. 안성에 있어요. 안성에. 안성 공장 다니시는 분은 여기서 뭐 걸어서 1분 컷. 걸어서 1분 컷인데, 네, 또 뭐 직장에서 뭐 돈, 주거비 좀 지원해 줄 것 같은데, 네, 그러면 뭐 너무 편하게 다닐 수 있죠. 그러니까 수요가 많은 데다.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전세 걱정이 없겠죠. 지금 사실 안성만 해도 지금 땅이 되게 없어요. 네, 제가 뭐 늘 얘기하지만, 네, 여기 뭐 하이닉스 들어오고 그래갖고 여기 또 산업단지 들어오고, 여기 산업단지 엄청 많이 생겨요. 여기 미양면 이쪽에도 엄청 많이 생기고 지금 막 생기고 있잖아요. 이거 시작에 불과해요. 지금 뭐 엄청나게 막 그려대고 있어요. 여기도 막 생기고 여기도 막 생길 거고, 네, 이쪽도 생기고 다 생길 거예요. 뭐 이렇게 이름 이상한 대갈리, 대갈장군 할 때 대갈리, 대갈리, 방축리, 신창리 이쪽에도 엄청 생길 거고, 추곡리에도 막 그 한화에서 만든 무슨 밸리? <laughs> 테크노밸리? 하여튼 뭐 안성 테크노밸리인가? 뭐 그런 것도 생기고 엄청 생겨요. 그러니까 뭐 산업단지가 생기면 일하는 사람도 필요하잖아요. 네, 주거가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뭐 아양지구? 이쪽 아양 어쩌고저쩌고 보이죠? 여기 그래서 지금 막 주택 막 짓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괜찮아요. 되게 좋아요. 여기 지금 임대가 수요가 많은 동네입니다. 전세 5개밖에 없잖아요. 이거 930세대고 얘는 576세대.
둘이 합쳐서 2000세대가 넘는데 전세가 5개예요. 5개도 중복 매물 있을 거 아니에요. 이 중에 한 두세 개 중복인 것 같거든요. 111, 114, 105, 108. 한 4개. 4개밖에 없네요. 4개. 이 큰 단지에 전세가 지금 4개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막 전세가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? 이게 59, 59가 큰 걸 거예요. 이게 59잖아요. 그죠? 78, 78이 59네요. 여기 보면은 전세가, 아까는 큰 거였구나. 어쨌든 1.2억, 1.2억이 맞네요. 네, 아까 그건 큰 거였어요. 죄송합니다. 네, 착각했어요. 어쨌든 실거래가가 전세가가 1억 2천에 안정적으로 나가고 있죠. 네, 1억 2천 정도는 받을 것 같아요. 1층도 1억 2천에 나갔으니까 1.2억을 받을 수 있고, 그러면 매매가는 얼마냐? 매매가는 어떻게 매매가 이렇게 싸죠? 이거 그냥 차이가 붙었는데? 갭이 붙었죠? 네, 갭이 붙었습니다. 그럼 제 공시지가 좀 봐드릴게요. 요즘에 공시가 1억 미만이냐 아니냐가 중요하니까. 108동 1002호, 10025. 네, 8,470만원. 네, 내년까지도 괜찮겠네요. 내년까지도 1억이 안 넘을 것 같아요. 다음 사람까지 배려를 해야죠. 그래야 우리가 털고 나오기 편하니까. 이거는 사실 법인으로 입찰을 해서 받은 다음에 전세를 놓고 뭐 단타 쳐서 팔아도 되고 뭐 좀 가지고 계셔도 되고, 이게 오를지 안 오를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수요는 많다. 요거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수요는 많고 점점 더 많아질 거다. 네, 왜냐하면 산업시설이 일자리가 창출되니까, 일자리가 창출되면 주거 수요가 많아지잖아요. 네, 앞으로 좋아질 지역이다. 안성은 네, 지금 사실 주변에 비해서 너무 싸죠. 네, 수요는 점점 많아지고 있으니까 또 고속도로 뚫리면 정말 그냥 많이 달라질 거예요. 그럴 수밖에 없고. 네, 이거는 좀 추천합니다. 일단 1억 2천, 1억 3천까지도 뭐 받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 일반 매물하고 비교해서 네, 실제 임장도 가보시고 네, 판단하셔야 됩니다.